네, 안녕하세요. 9월 15일 금요일입니다. 지금 유로가 완전 바닥이네요. 가운데 중앙선 있죠, 이렇게. 예, 빨간색이 현재가인데 바닥에 딱 붙어 있죠. 그럼 이 중앙선 뚫고 이렇게 올라갑니다. 여기가 고점이고요. 그러면 중앙선 밑에서는 매수로 대응해야 되겠죠. 네, 이렇게. 네, 두세 틱 간격으로 쫙 깔아 놓으세요. 네, 그러면 여기서 출렁출렁 하다가 다 체결되어 갖고 이 위로 쫙 끌어올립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중앙선 밑에서는 매수, 그럼 중앙선 돌파한 뒤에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옵니다. 그럼 거기서 청산해야 됩니다. 이렇게 중앙선 밑에서는 매수하고 중앙선 위로 올라간 뒤에. 네, 그래서 지금 바닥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상방으로 끌어올리면 보통 한 50틱에서 100틱을 끌어올립니다. 네, 굉장히 크게 먹을 수 있죠. 금액으로 한 300에서 500, 잘 먹으면 한 1000만원까지 나올 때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포지션 매매를 하면 하루에 한 번 정도, 두 번 정도 거래하는데 매매 수수료는 아주 작습니다. 네, 그래서 크게 먹는 기법이죠. 그리고 방향을 알 수 있어요. 포지션을. 지금 상방 포지션이 나왔다는 거. 네, 그래서 이 상방 포지션 나왔을 때 이렇게 매수로 대응하시면 상방으로 쫙 끌어올리죠. 네, 그럼 일단 먼저 빨리 또 한번 체결할게요. 나머지를. 네, 그럼 몇 시간 후에 이렇게 중앙선 뚫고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오는지, 네, 몇 시간 후에 확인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유로에서 대박이 터졌네요. 아침에 여기서 우리가 매수로 들어갔죠. 중앙선 밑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아침 여기서부터 출발했습니다. 바닥에 지금 빨간색 딱 붙어 있죠. 계속 올라오고 있죠. 그럼 중앙선 돌파해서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옵니다. 네, 여기서 청색 박스가 나올 때까지 계속 상승합니다. 지금 440, 450, 잘하면 500, 600, 뭐 이렇게 계속 올라가겠는데. 네, 오늘 완전히 대박입니다. 이 포지션 매매를 하게 되면 하루에 한 번, 많으면 두 번인데 보통 50틱에서 100틱을 먹습니다. 금액으로 한 300만원, 500만원. 운이 좋은 날은 한 1000만원까지 먹죠. 네, 이렇게 크게 먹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을 못 내는 이유가 전부 단타 매매예요. 10만원, 20만원. 틱틱이 단타 매매를 하다 보니까 전문가들 리딩대로 단타를 계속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? 몇 번 먹다가 중간에 잘못 들어가서 물립니다. 예, 잘못 들어가서 또 이렇게 손실나고 물타기하고 또 손절매 타이밍 놓치고 이러다 보니까 수익은 늘어난 게 아니라 계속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옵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 달, 두 달 하다 보면 그 원금을 다 까먹게 돼 있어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먹는 기법을 아셔야 돼. 그동안 여러분들이 계좌가 수익이 안 나고 계속 원금을 까먹고 있다면은 그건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. 그 매매 기법이 잘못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단타 매매 해봤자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갈 뿐이지 자기 계좌가 안 늘어납니다. 그리고 이 포지션 매매는 아침에 이렇게 바닥에 출발하잖아요. 그러면 오늘 상승 추세가 나온다면서 여기서 아침부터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른 거 볼까요? 네, 이렇게 고점에 출발하면 또 하락하고 바닥에 출발하면 또 중앙에서 뚫고 올라가죠. 이렇게. 또 다른 거 볼까요? 네, 보십시오. 바닥에 출발하면 이제 중앙에서 뚫죠. 근데 고점에 출발하면 볼까요? 네, 여기서 지금 고점에 출발했죠. 쭉 빠져버리죠. 그리고 바닥 찍고 다시 올라가려고 하죠. 지금 현재. 네, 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 네, 고점에 출발했기 때문에 중앙선 깨어 쭉 빠졌죠. 이렇게. 네. 그래서 이 청색 박스 위에서는 매도, 그 다음에 바닥에 이렇게 출발할 때는 매수, 이렇게 대응해야 됩니다. 네, 이거 보십시오. 바닥에 출발했죠. 계속 지금 중앙선 뚫고 올라갈 때까지 계속 상승입니다. 네, 지금 이거 한 500, 600까지 갈 수도 있겠네요. 460, 아까 440이었는데 470. 네, 쭉쭉 끌어올리죠, 지금 현재. 네, 이렇게 매매하셔야 크게 먹습니다. 맨날 틱틱 해봤자 큰 돈을 못 벌고 잘못 들어가서 또 물리기도 하고 손실나고 물타기하고 또 잘못 한 번씩 손실할 때 또 크게 까먹습니다. 네, 그러니 여러분 계좌가 계속 손실이 누적되는 거죠. 지금 매매 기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지금 돈을 못 버신 분들은 빨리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포지션 매매를 배우셔야 돼요. 이것대로 하면 한 번에 300, 500, 1000 이렇게 먹기 때문에 매매 수수료는 단 몇만 원도 안 나옵니다. 하루에 한 번 정도 매매하기 때문에 보통. 그래서 매매 수수료가 아주 작습니다. 그리고 포지션을 미리 알 수 있어요. 바닥에 출발했기 때문에 무조건 중앙선을 뚫는다. 여기 뚫고 올라간다는 걸 미리 알 수 있습니다. 네, 뭔지 아시겠죠?